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국민 모두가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어떤 국민도 기초적인 삶을 영위할 수 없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려운 시절 우리는 콩 한 쪽도 나눠 먹고 살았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저와 정부를 믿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길에 동참하여 주십시오. 함께 힘을 합쳐 국민 행복, 희망의 새 시대를 만들어 갑시다.
동두천, 희망을 품다. 1951년 7월 미군의 주둔이 시작되기 전까지 동두천은 작지만 행복한 도시였습니다. 메마른 콩 한 쪽 나눠 먹으면서도 이웃의 어려움을 서로 보듬으며 울고 웃었습니다. 하지만 1951년 대한민국의 안보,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동두천시 전체의 무려 42%나 되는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미군 기지로 내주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60여 년, 많이 아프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기적적인 성장을 이루는 동안 동두천은 묵묵히 국가안보를 위해 기지촌이라는 멍에를 쓰고 성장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 대가로 지난 60여 년간 약 17조 4,511억 원의 경제 손실까지 감내해왔습니다. 동두천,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2004년 주한미군의 재배치 계획으로 동두천시의 미군기지가 평택으로 이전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총 생산의 18%를 미군 관련 생업에 의존해온 경제 기반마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2011년으로 약속되었던 미군 기지 이전은 또다시 2016년으로 연기되었습니다. 기지 이전이 3년 지연되면 지역 내 총 생산은 약 9,958억 원, 5년이 지연되면 2조 2,968억 원의 손실을 입게 됩니다. 게다가 미 2사단 포병 여단을 다시 동두천에 잔류하는 방안마저 검토되고 있습니다.
2012년 8월 동두천시의회가 비상대책 특별위원회를 발족하였습니다. 청와대, 국무총리실, 국방부와 대선 캠프를 방문하여 성명서를 전달하고 끊임없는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새 정부 국민행복시대, 이제 동두천 시민도 행복하고 싶습니다.
희망의 새 시대를 만들어 갑시다.
2013년 새 정부의 국민행복시대가 닻을 올렸습니다. 이제 동두천 시민들도 그동안 잃어버린 작은 행복을 되찾고 싶습니다. 지난 60년 10만 동두천 시민이 국가안보를 위해 고통을 나누었듯이 이제 대한민국 정부와 모든 국민이 동두천과 함께 나눠주세요. 첫째, 정부는 미군 기지를 동두천시에 무상으로 양여하여야 합니다. 연간 예산이 3천억 원에 불과한 동두천시가 수조 원에 달하는 미군 이전 부지를 매입할 수는 없습니다. 평택시는 미군 기지 이전으로 18조 8천억 원에 달하는 정부 예산과 특별법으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반면 60년의 경제 낙후로 인해 재정 자립도가 20%에 불과한 동두천시에는 한 푼의 지원도 없습니다. 자력으로 일어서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둘째, 동두천시를 국가 지원 도시로 지정하고 정부가 직접 개발, 지원하여야 합니다. 미군 공여지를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그 이익금을 재순환 투자할 수 있도록 특별 회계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필리핀의 사례처럼 기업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선 정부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양주 신도시가 개발되면 동두천의 인구와 경제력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칫 자영업자의 도산, 점포 정리 등 도미노 현상으로 이어져 지역 경제는 파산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동두천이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또 저희가 정부에 바라고 하는 것은 미군 공여지를 무상으로 동두천에다가 양여를 해라. 두 번째는 국가 지원 도시로 정해줘라. 세 번째는 공여지를 국가가 개발해줘야 된다는 것이 저희 의원들이 지금 강력하게 바라고 하는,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빨리 그 주한미군이 우리가 반환이 돼가지고 동천시가 발전이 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동두천이 좀 발전돼 가지고 아들 딸들이 살기가 좀 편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동두천이 하루속히 발전되고 우리들 건강하고 이 참말로 살기 좋은 동두천이 됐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정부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 10만 동두천 시민도 다시 행복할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국민 행복 시대를 향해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세요. 동두천에서도 아이들의 활짝 웃는 미소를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희망과 행복을 나누어 주세요.